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보건의료경영대학원 신입생, 재학생 여러분. 먼저 신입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열정과 노력은 여러분을 훌륭한 전문가로 성장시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함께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대학원 생활에 대해 4가지 중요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톨릭대학교 건학 이념은 진리, 사랑, 봉사입니다. 가톨릭대학교 보건의료경영대학원은 1991년 산업대학원의 개원을 시작으로 1998년 의료행정대학원이 개원하였고 2021년 보건의료경영대학원으로 통합 승인을 받았습니다. 2022년 보건의료경영대학원이 신설되어 30년 넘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원은 10개 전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학원장님은 구정환 교수님이며 교학부장님은 최상준 교수님입니다. 그리고 10개 전공에 대한 전공 책임 교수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건의료경영대학원 교수님들을 소개합니다. 각 전공의 조교는 수업 준비 및 보조뿐만 아니라 전공 관련 행정 지원 등을 담당합니다. 제4대 원우회장은 김석범 선생님이고 원우부회장은 박수현 선생님이며 원우회는 각 전공 대표로서 의견 수렴, 교류, 소통을 위해 여러가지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대학원 생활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025학년도 1학기 강의 시간표이며 해당 과목의 교수님과 강의실 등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입생은 1학기생이고 졸업 학기는 5학기생이며 우리 대학원은 5학기 체제로 운영됩니다. 한 과목당 2학점이며 최대 한 학기당 8학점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단, 전문간호사 과정은 제외입니다. 공통 필수 과목은 계열에 따라 보건 계열은 보건학개론, 경영 계열은 의료경영의 이해를 수강하시면 됩니다. 1학기에는 공통 필수 과목이 열립니다. 5학기 동안 공통 필수 2학점을 포함한 공통과목 6학점 이상을 이수해야 합니다. 전공별 필수 과목을 이수해야 졸업 요건을 충족합니다. 학위 논문 졸업 요건은 최소 26학점 이수, 석사 논문 연구 1, 2 이수, 5학기생은 논문 작성을 해야 합니다. 학위 논문 대체 졸업 요건은 2학기생부터 학위 논문 대체 졸업 신청서 제출이 가능하며 최소 32학점을 이수해야 합니다. 양식은 학위 논문 대체 졸업 신청서입니다. 양식과 제출일은 보건의료경영대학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세요. 2025년 1학기 학사 일정은 다음과 같고 행사 관련 일정은 대학원 또는 원우회에서 안내 예정입니다. 대학원 행사와 원우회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장학금은 교내와 교외로 구분되며 수혜자는 장학위원회의 심사를 통해 결정됩니다.
교회 장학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증은 우리온뱅킹 앱에서 직접 신청해야 하며 자세한 내용은 대학원 홈페이지에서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도서, 대출과 학식 등 학생증이 필요해요. 홈페이지에서는 공지사항과 대학원 소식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건의료경영대학원 홈페이지 상단에 유포탈을 선택하면 다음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트리니티로 검색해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유포탈에서는 수강 신청과 성적 확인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신입생은 유포탈에서 사용자 아이디 신청 후 사용 가능합니다. 유포탈 로그인 후 수업 시간표와 식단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사 정보에서 수강 신청과 성적 확인 등이 가능합니다. 대학원 학적, 졸업, 재증명, 예비군 탭의 신상정보 수정에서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변동 시 수정해 주셔야 휴대폰 번호 및 이메일로 각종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감면번호 SMS 전송 또는 확인서 출력 버튼을 통해 감면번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가톨릭중앙의료원 소속 병원에서 진료비 감면 적용을 받으려면 병원 접수 시 감면 확인서 제출 및 SMS 감면번호 전송 시스템을 이용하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학원 수업, 성적 탭에서 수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대학원 수업, 성적 탭에서 성적 조회와 대학원 등록, 장학 탭에서 등록금, 고지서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사학기생 중 연구계획서를 제출해야 되는 경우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접수기간은 4월 7일 월요일부터 15일 화요일까지입니다. 5학기생과 수료생 중 석사학위 논문 심사 신청을 제출해야 되는 경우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접수기간은 4월 14일 월요일부터 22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사이버 캠퍼스에서는 나의 수강 과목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포탈 로그인, 아이디, 비밀번호와 동일합니다. 수강 과목에 대한 강의, 자료와 공지사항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목에 따라 활용하는 방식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사이버 캠퍼스 모바일로는 핸드폰에서 헬로우 LMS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모바일로도 사이버 캠퍼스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톨릭대학교 사이버 캠퍼스를 조회하여 로그인한 후 이메일 인증을 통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재적증명서, 성적증명서 발급은 학교 방문 신청, 민원우편 신청, 인터넷 발급 신청을 통해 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발급 신청의 경우 인터넷 증명 발급센터 서트피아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발급 신청의 경우 증명 발급센터 서트피아에서 가톨릭 대학교를 검색 후 가톨릭대학교 성의교정 바로가기 일반 회원 또는 비회원으로 로그인 후 원하시는 증명서의 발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공통 및 전공 과목에 대한 내용입니다. 1학기 공통 필수 과목은 보건학개론, 의료경영의 이해가 있고 공통 선택 과목에는 통계 및 정보처리, 수면과 건강, 연구방법론, 석사논문 연구 1, 2, 스마트 헬스케어, 보건의료발전사, 의료체계, 디지털 전환 시대의 보건의료기술이 있습니다. 산업 및 환경보건, 물리치료 및 작업치료, 산업 및 지역사회간호 전공 과목은 다음과 같고 산업 및 지역사회간호 전공 과목은 산업간호 전문과정 학생만 신청 가능합니다. 건강증진, 보건정보, 역학 및 임상시험 전공 과목은 다음과 같고 역학 및 임상시험 전공 과목은 2년 주기로 강의가 개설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보건정책, 의료경영, 의료기술경영 전공 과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편의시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울성모병원 1층에는 카페와 비즈니스룸이 있습니다. 비즈니스룸에는 공중전화, PC인터넷, 무인민원 발급기, 팩스, 복사, 프린터가 있습니다. 병원 지하 1층에는 음식점과 카페 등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병원 남문 앞에서 고속터미널역과 서초역으로 가는 셔틀버스가 있으며 평일에는 10분 간격으로 운행되므로 참고해주세요. 고속터미널역 3번 출구 앞에서 셔틀버스를 탈 수 있고 서초역 7번 출구 앞에서 셔틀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학본관은으로 1층에는 학생식당, 2층에는 강의실과 3층 307호에 학생연구실이 있습니다. 서울성모병원 별관 우체국에서 건너서 들어오면 바로 2층 201호에서 203호 강의실이 있습니다. 또한 1층 직원식당에서는 식권을 구매할 수 있고 학생식당에서는 학생증을 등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학생증 등록 후 충전하여 사용하세요. 학생식당에서 나와서 오른쪽 철문을 열고 계단으로 내려가면 지하 1층 성해문화사가 있습니다. 성해문화사에서 인쇄 및 논문 제본 등 가능합니다.
다음은 성의회관으로 1층에는 카페, 매점, 꽃집이 있고 복사기와 제증명 발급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의매점 옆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9층 열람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입장 시 학번 또는 학생증이 필요하며 무인 자판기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10층과 11층은 성의 도서관이고 학번 또는 학생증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대출 시 학생증이 필요합니다. 도서관 홈페이지도 운영하고 있으며 아이디는 학번이고 초기 로그인 시 비밀번호는 생년월일입니다.
도서관 홈페이지의 전자정보원에서 저널 정보를 확인하고 각종 문헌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EndNote 다운로드 가능하고 EndNote는 논문과 데이터를 수집, 관리하여 인용 및 작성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교육 신청 시 로그인 후 교육 일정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 원하는 교육을 선택한 후 신청 버튼을 눌러 교육 신청을 완료합니다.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원문 복사 신청도 가능합니다. 정보 검색, 연구 및 논문 작성 지원, 도서관 시설 이용 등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IR이 필요한 경우는 CTSC 회원 가입을 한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CTSC 로그인 후 과제 접수에서 신규 과제 신청이 가능하고 교육이수 CV 등록 탭에서 IRB 교육 수료증과 이력서 등록이 가능합니다. 신규 과제 신청 시 작성 목록에서 각종 과제 정보를 입력한 후 IRB 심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IRB 신청에 필요한 서식은 CMC 임상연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 또는 대학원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IRB 교육 이수를 위해 CELP 홈페이지 회원 가입이 필요하며 CTSC와 별도로 가입이 필요합니다. 교육 신청 후 이수 조건을 만족하면 수료증이 발급됩니다. 수료증을 다운로드 받아 CTSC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성의교정 연구윤리사무국에서 IRB 소규모 Q&A를 개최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서울성모병원 별관 강의실, 대학원 휴게실, 대학원 교학팀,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 북문 옆에 우체국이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의료역사 홍보관을 지나 안쪽으로 들어가면 1203호에서 1206호까지의 강의실이 있습니다. 행정사무실 내부에 대학원 교학팀이 있습니다. 교학팀 안쪽에 주상건 과장님과 김효미 대리님이 계십니다. 대학원 휴게실은 별관 1층 1004호이며 냉장고, 정수기, 멀티탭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는 옴니버스 파크로 향하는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북문 바로 앞에 위치한 계단을 사용하여 2층으로 올라가 철문을 열면 205호 강의실이 있습니다. 별관 외부 북문 옆에는 우체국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옴니버스 파크에는 지하 5층, 4층이 주차장이며 로비층부터 로비 2층, 3층을 거쳐 지상 8층까지 있습니다. 옴니버스 파크 로비 안내실 쪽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2층 강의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로비에서 컨벤션홀을 지나 안쪽으로 쭉 걸어가 간호대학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2층에서 3층 강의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2층 2301호 강의실과 3층 3301호에서 3304호 강의실입니다. 강의 중에는 뒷문 사용 부탁드립니다. 로비층에는 카페, 편의점과 꽃집 등 편의시설이 입점해 있습니다. 로비 2, 3층에는 공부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1층에는 엘리펀트 푸드코트가 있으며 음식이 많으니 수업 전에 이용해보세요.
보건의료경영대학원이 여러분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